이제 그러면 이제 한국 문학 거꾸로 보는 한국 문학사 서, 이제 말하자면 한, 이게 무슨 뜻인가라는 설명이 끝났고, 이제 그러면 그 한국 문학사를 이제 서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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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이죠. 불만족. 왜 한국 문학사를 쓰게 됐느냐? 불만족. 어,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어디 있었냐? 특히 천구백십 년대 이후의 한국 문학사의 기술에 대한 불만이었다. 아마도 대학 수, 수학 능력 시험이나 아니면 검인정 교과서 때문이겠지만 도대체 마음에 와닿지 않는 이야기였는데 사실 뭔가 한국 문학 전체에 대한 불만 때문에 대가도 없는 시를 쓰고 평론을 써온 것이었다. 어, 내가 영문학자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시를 쓰고 평론을 써온 이유가 어, 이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몇 년 전에. 그래서 정리가 된 거예요. 그게. 가장 근본적인 불만은 뭐냐면 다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식의 태도로 한국 문학사의 공과를 정확히 표, 표, 파악하려고 토론하는 문화가 없다는 것이었다. 어떤 게 한국 문학사의 공과인가 토론을 계속해서 해야지만, 해야지만 한국 문학이 계속해서 부닥치게 될 새로운 상황에서 도전을 할 수, 응전할 수 있을 텐데 그런 분위기가 없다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분위기가 없다면 도대체 문단은 무엇 때문에 존재하는가? 그래서 술만 마시고 일화만 이야기하고 연애만 하는 것일까? 어쨌든 이런 문, 문, 불만족은 기분의 문제가 아니었다. 그러니까 내가 기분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소리는 지금 내가 불만이라고 말했을 때 그 불만은 어, 내가 이 문단에서 받는 태도에 관한, 어, 대우에 관한 불만이 아니라 천구백구십 년 이후에 근대 한국 근대 문학사, 한국 근대 문학사가 도대체 어떤 것인지 그거에 대한 불만이었어요. 이게 수학능력 시험에서 시험 문제가, 시험 문제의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문학 분야에 대해서 정답에 아, 근본적인 불만을 제기하는, 불만족을 제기하는 이유이기도 하고, 검인정 교과서의 문학에 어, 수록된 작품들에 대해서 평가에 관해서 뭐 근본적인 불만족을 제기하는 이유고, 그다음에 그 그런 작품들에 대해서 마음에 와닿지 않는 평가에 마음에 와닿지 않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 아마도 아마도 이 그 한국 문학사 도대체 그런 작품들이 왜 쓰여지고 왜 인정되고 왜 포함되고 왜 검토되고 어떤 의미에서 검토되고 이런 것에 대한 이런 것에 대한 공부에 대한 토론 자체가 없기 때문에 어떤 게 선정됐고 안 됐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 이거는 그러니까 기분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 한국 근대 문학사 전체에 대한 어, 문제였기 때문에 내가 거꾸로 보는 한국 문학사를 쓴 거라고 말할 수 있어요.